동맹 사이의 균열은 소리 없이 먼저 말에서 드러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조지아 현대차 배터리 공장에서 한국인 노동자를 억류했던 사건을 두고 멍청한 짓이었다고 직격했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발언을 꺼냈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미국의 첨단 제조 라인을 움직일 숙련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트럼프는 배터리 반도체 같은 첨단 산업은 위험하고 복잡해서 수천 명의 숙련된 외국인 노동자를 반드시 데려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이 와서 공장을 돌리고 그 기술을 미국인에게 전수해야 미국 제조업이 진짜 살아난다는 논리죠. 심지어 자신의 강성 지지층 마가에게도 정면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들은 훌륭한 애국자지만 이 문제를 이해하지 못한다. 외국인 취업비자를 반대하는 지지층의 반감까지 감수하며 정책 기조를 밀어붙이는 모양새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 분위기 속에서 반도체 고율 관세는 잠시 멈춰섰다는 점입니다. 미국 고위 당국자들이 로이터에 밝힌 이유는 세 가지. 첫째, 관세 폭탄을 때리면 미중 무역전쟁이 다시 폭발한다. 둘째, 중국이 희토류 수출 규제로 맞보복할 수 있다. 셋째, 연말 물가가 이미 불안한데 관세까지 올리면 기름을 붓는 셈이다. 그러나 백악관은 정책 기조는 그대로라는 말만 반복합니다. 즉, 지금은 멈추지만 포기한 건 아니다. 트럼프의 말과 행동을 하나로 묶으면 그림이 보입니다. 숙련 인력은 외국에서 데려오고 제조업은 미국에 묶어두고 반도체는 필요할 때 칼을 다시 꺼내들겠다는 것. 질문은 하나입니다. 한국은 이 변덕의 파도에서 어떤 방패를 준비하고 있을까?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더 깊은 경제 흐름, 더 빠른 속도로 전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